아니, 여기 집에서는 흔하게 보실 수 있는 view예요.
어,
그냥 창문 하나 열면은 보이는 그냥 흔한 풍경일 뿐입니다.
그렇죠.
안녕하세요, 집프로TV 구독자 여러분들, 집프로TV의 지프로입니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요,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초역세권 호수공원 view를 자랑하는 대단지 신축빌라예요.
와,
총 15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114세대나 되는 아주 대단지 신축빌라예요.
음.
엄청 크죠?
야, 이게 집프로 뒤에 액자인 줄 알았어요.
네. 액자 아니고 저희 집 그냥 view입니다.
네.
그냥 나오면 보이는 바깥 풍경이에요.
와.
그냥 흔한 풍경입니다.
오, 호수가 보여요. 호수공원의 호수가 드디어 보입니다.
네. 호수공원 view. 아, 이렇게.
와, 호수가 보이는 호수공원 view.
네,
잠시 흥분했습니다.
호수 보입니다.
네.
아, 이거 뭐 흔한 풍경이잖아요. 아, 우리 집, 네, 흔하게.
와, 흔하진 않죠, 솔직히.
아니, 여기 집에서는 흔하게 보실 수 있는 view예요.
어,
그냥 창문 하나 열면은 보이는 그냥 흔한 풍경일 뿐입니다.
그렇죠. 남들한테는 흔하지 않은데 나한테는 흔하다.
근데 좋다. 좋다.
바로 이 집의 주인님의 말씀입니다. 네.
네네네. 저희 구독자님들이 그런 주인이 될 수 있는 기회고요, 지금이.
네.
네, 114세대인데 주차는 한 대 이상씩 나오고 있어요.
네.
100% 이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오, 네네.
그리고 초중고가 다 도보 10분 이내에 이용이 가능해요. 그리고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셔틀버스가 운행하고 있다 그러니까 그 점도 참고해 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네.
여기는 복층 구조고요. 방 5개, 화장실 3개, 거실 2개, 아주 세대 분리가 가능한 현장인데 5억 중반.
오, 저는 그러면 테라스나 이런 거 5억대들 있잖아요.
네네.
그거보다 이런 복층이 훨씬 나을 것 같은데요?
훨씬 좋죠.
어.
활용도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그냥 테라스 세대는 저층이기 때문에 누리지 못하는 같은 공원 view지만 보이지 않는 호수, 저희 집에서는 보입니다.
네. 아, 그러네요.
네, 저희 그러면 빠르게 집부터 한번 볼까요?
네.
전실부터 함께 가시죠. 전실부터 보시겠습니다. 전실은 성인 두세 분 이상에서 신발을 갈아 신기에도 충분한 사이즈 나오고 있고요.
네.
벽 쪽으로 일괄소등 버튼 잘 위치해 있고, 왼쪽 편 궁금하시죠? 신발장이냐 물어보실 수 있는데 여기는 신발장이 아니고 이렇게 팬트리 공간으로 쓰실 수 있게 이렇게 공간을 또 잘 빼놓으셨습니다.
와. 팬트리로 쓰고 싶으면 쓰고, 신발장으로 쓰고 싶으면 써라.
네네네네네. 아주 좋다.
그럼 뭐 집주인님 마음대로 쓰시면 되겠네요.
밑에 띄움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중문도 신축에 걸맞게 아주 예쁘게 잘 달려 있다.
네.
전실에서 들어와서 오른쪽 방이 순서상 제가 1층에 3번 방이라고 칭해 드릴게요.
네.
1층에 3번 방 또한 위에 보시면 구멍이 지금 뻥 뚫려 있어서 저게 뭔가 하실 수 있는데 저거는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예쁘게 쏙 들어갈 자리입니다.
네. 오. 네.
그렇다는 말씀은 1층에 3번 방부터 이런 퍼포먼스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달려있다.
그렇죠.
네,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 다 잘 달려있고요.
네.
그리고 이 방의 사이즈는 2743에 2778 나와요.
오, 괜찮네요.
사이즈도 기가 막히다.
창도 크게 낮아 있으니까 채광 걱정 없고, 한쪽으로 저기 문 열려있는 저 공간이 뭐냐?
그쵸. 뭐냐.
여기는 이렇게 옷장이 쏙 이렇게 빌트인으로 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와, 옷장이.
그래서 이 방의 활용도를 옷장 없이 그냥 침대, 책상 이렇게 놓고 쓰셔도 된다는 거.
그러네요. 근데 옷이 많으면 옷장 하나 더 넣으면 되죠?
넣어두셔도 충분합니다.
왜냐면 서비스로 하나 있으니까.
서비스로 있어요. 그리고 저희 집은 이렇게 복도식 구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3번 방에서 나와서 전실에서 두 걸음 가면은 메인 욕실이 보이는데요.
네.
메인 욕실로 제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메인 욕실은 눈에 가장 먼저 띄는 욕조가 우리를 또 반겨주고 있네요. 좌변기, 세면대, 그리고 샤워기에 욕조까지 잘 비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 물때가 잘 끼지 않는 타일 시공을 했네요. 타일도 이런 포인트를 준 게 너무 기분 좋다.
기분 좋죠.
화장실에 이런 패턴이 있으면 무언가에 집중해야 될 때 좋다.
오, 그러네요.
네.
색깔도 그레이색이네.
그레이색이야.
네.
네, 그레이색입니다. 욕실에서 나와가지고 맞은편 방이 저희가 1층에 2번 방입니다.
네.
1층에 2번 방인데 2번 방의 이름에 걸맞게 사이즈 아주 훌륭하죠.
확 커졌네요.
사이즈가 3000에 3316 나와요.
이야, 좋다.
사이즈 좋은데 이 뒤로 보이는 이 공간 또한 좋다.
네. 오, 그건 또 뭔 공간인가요?
여기는 팬트리가 이렇게 큼지막하게 잘 시공이 되어 있다.
이거 너무 좋다.
너무 기가 막히다.
옷장으로 써도 되고, 팬트리로 써도 되고.
네, 옷장으로 쓰시기 너무 좋죠. 근데 방 사이즈가 크니까 옷장으로 안 쓰시고 옷장을 하나 짜셔도 됩니다.
그럼요, 그럼요.
2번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갈 자리고요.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 있다 했으니까 2번 방에도 다 있고, 방들은 다 이렇게 노턱 시공이 되어 있어서 발찜 옛날에 아야야야야 하는 거, 아, 그거 진짜 아파.
그렇죠. 네. 아, 발가락 그거 진짜 아파요.
그거 없습니다.
네.
여기 문들이 많이 보이는데 여기 왼쪽 편이 전실에 들어와서 왼쪽 편 공간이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인데 쏙 숨어 있어요.
그건 뭐예요? 네.
근데 이 밑에 계단이니까 공간이 좀 있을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 공간을 놓치지 않고 우리 건축주님께서 이런 센스를 이런 공간, 팬트리 공간으로 쓰실 수 있게 안에 등까지 달아놨어요.
팬트리!
조명까지 어둡지 말라고.
와, 이거를 이렇게 청소기 놓고 하는 공간으로 쓰면 너무 좋겠네요.
네. 그래도 좋죠. 너무 좋죠. 그럼 뭐 요새 막 보이기 싫은 잔짐들 많으시잖아요. 집은 새 집인데 버리기 아까운 것들 넣어놓기 좋고, 이런 수납 공간까지 있으니까 너무 좋다.
네. 그렇죠. 다. 그렇죠. 예쁘게 짜놨네?
예쁘게 짜놨죠. 그리고 활용도 너무 좋고 이렇게 딱 닫아놓으면은 너무 고급져 보이잖아요.
오. 그렇죠.
그리고 주방을 만나 보실 건데요. 이제 이렇게 크게 널찍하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오.
대면식 구조이다 보니까 어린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도 걱정하지 마시고 아이들 뭐 하는지 쳐다보시고 요리하시고 하셔도 아주 충분하다.
싱크대가 대면식인데 그 앞으로 식탁 자리가 있어서 너무 좋아요.
네, 여기 가족 수가 적으신 분들은 여기가 세대 분리가 되기 때문에 밑에서 쓰시는 분들은 여기서 도란도란 식사를 하셔도 되지만 가족 수가 많고 같이 식사를 하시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네. 네.
그럴 때는 앞으로 식탁 놓이는데 10인용 이상 식탁도 가능합니다.
그렇죠.
여기는 거실이랑 거리가 멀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고 식탁 등이 필요 없다 하시면 요거는 교체해서 떼버리시면 되는 거고요.
그럼요, 그럼요. 네.
네, 그리고 밑에 식기세척기 잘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냉장고, 비스포크 삼성 냉장고도 옵션으로 짠 하고 잘 들어가 있네요. 네, 전기레인지 3구짜리 들어가 있고 밑으로 광파 오븐기까지.
네. 그렇죠.
위에 후드도 아주 크게 잘 놔져 있고요.
네.
후드뿐만 아니라 주방 환기창 또한 이렇게 큼지막하게 놔져 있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잠깐만 문이 안 와갖고, 아, 여기다, 여기. 여기는 이제 다용도 공간입니다. 주방 안쪽에 다용도실 공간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수도도 2개 놔져 있고 워시타워 올라갈 높이 충분하고요.
그렇죠.
밑쪽으로 작은 미니 건조기나 미니 세탁기 이렇게 놓을 수 있게끔 수도도 2개 놔져 있으니까 활용도가 아주 쌈뽕하다.
쌈뽕.
아, 쌈뽕하다.
짬뽕에 이은 쌈뽕.
<laughs> 쌈뽕하다.
네.
그리고 저희 메인 안방을 보셔야 되잖아요.
네.
1층의 안방, 또 이 그림 같은 view가 또 펼쳐집니다.
이야, 진짜 끝내준다.
끝내주죠.
네.
안방 사이즈 또한 끝내줘요.
네.
3392에 3511이 나오는 사이즈고요. 뒤에 액자 같은 이 풍경을 바라보면서 아침을 맞이할 수 있다는 건
커튼을 열고 잤다는 거죠?
커튼을?
네.
그런 뜻이 아니었는데 그렇게 흘러가네요.
<laughs> 네.
네, 위에 보이는 뻥 뚫리는 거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으로 쏙 채워드릴 거고, 안방도 빠지면 서운하니까 온도 조절기 있고 이렇게 픽스 창이 있어요. 그래서 양쪽으로 개방감이 있으니까 그 점 또한 좋은데, 이렇게 스윙 도어를 쓰신 아주 고급진, 저는 이런 것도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네. 오.
이렇게 안방 옷장에
그래요? 오.
요렇게
문이 좀 간지나는데? 네.
요거 좋다.
네.
메모 아주 예뻐요. 여기 길쭉하게 끝이 안 나네요. 이렇게 여기까지.
와, 엄청 기네요.
여기 한 16자 되겠죠?
그러죠.
네, 16자가 조금 넘을 수도 있는 드레스룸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왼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안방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안방 욕실은 좌변기, 세면대 이렇게 건식으로 잘 되어 있는데, 이런 공간이 문 뒤에 숨어 있으니까 샤워 못 할까봐 걱정하셨던 분들, 그런 걱정 하 덜덜덜 마세요.
오우. 아유, 안 하겠습니다. 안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완벽한 욕실까지 보셨고요. 저희는 1층 거실 한번 보고 복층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실로 나와 봤는데요. 거실 아주 널찍하죠.
와.
이렇게 양창형이 통창으로 되어 있으니까 개방감도 미쳤다.
그러니까요.
와, 진짜 액자가 따로 없는데 아트홀과 소파홀의 거리가 5,500이 나와요.
네. 오. 근데 view가 근데 너무 좋다.
view 좋죠.
네.
이렇게 액자 같은 view가 두 개 있으니까 쌍따봉.
그러니까요.
거실도 마찬가지로 에어컨이 시공이 아직 안 돼 있는데 여기도 구멍난데 시스템 에어컨으로 예쁘게 큼지막한 걸로 달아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렇게 좋은 view를 가지고 있는 거실을 보셨는데 복층은 더 기대돼.
네. 네. 아, 기대되죠.
기대돼요. 그래서 이렇게 쭉 가면은 저희 아까 쏙 숨어있던 이 계단 있잖아요.
네.
여기 이 비밀의 계단이, 그리고 모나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그럼요.
튀어나오지 않았으니까.
맞아요.
저희 이 계단으로 올라가서 만나뵐게요. 복층으로 올라와 봤는데요. 올라오면서 느낀 게 계단이 높지가 않고 가파르지가 않아서 어린 자녀분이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마음의 안정, 낙상 위험이 전혀 없어요.
오. 네. 그렇죠.
저희가 2m 조금 안 되잖아요, 다들.
네.
<laughs> 근데도 낙상 걱정 전혀 없다.
그건 다 해줘야죠, 당연히.
아, 예, <laughs> 맞습니다. 올라오면은 이렇게 거실 겸 주방이 이렇게 쭉 펼쳐지는데요.
오.
이게 완벽한 세대 분리가 된다는 말씀 이래서 드리는 거예요.
아, 그러네요.
왼쪽으로는 수납 공간 넉넉하죠. 주방 딱 있죠. 이거는 원룸의 주방 그거 하나 딱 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환기창 나져 있고 냉장고 자리 나져 있고 전기레인지 2구짜리 다 들어가는 거실이고요.
아, 솔직히 이 정도 사이즈면 2, 3인 가족 그냥 살죠.
그냥 살죠.
그럼요.
그리고 복층에도 방이 두 개나 있어요.
순간 복층 아닌 줄 알았어요. 층고가 너무 높아서.
맞네. 층고 얘기를 까먹을 뻔했네. 너무 높아갖고.
그렇죠. 여기 에어컨도 이렇게 달아놓고 탈 건데.
시스템 에어컨도.
그렇죠.
복층에 시스템 에어컨 힘들잖아요. 근데 복층에 에어컨 있습니다.
그렇죠.
시스템 에어컨.
네.
들어와서 첫 번째 보이는 방이 순서상 저희가 복층의 2번 방이라고 말씀드릴게요.
네.
2번 방도 온도 조절기 각 방마다 다 있어요.
네.
다 있고 사이즈가 3000에 3220 나와요.
크네요.
굉장히 큼지막합니다.
좋다. 커서 좋다.
좋다 좋다. 그리고 창도 이렇게 허리 밑까지 나오는 거의 통창 정도, 통창.
네.
네, 그 정도 사이즈 나오고 있으니까 뭐 채광 걱정, 옛날에 복층의 방은 다락방 이런 느낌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 느낌 전혀 없다 라는 거 보시면 되고, 이렇게 이런 공간까지 있으니까 반려동물이나 어린 자녀분들 놀이방 꾸미시기 너무 좋죠.
네. 오. 야, 이거 공간 좋다.
공간 너무 좋죠.
예.
여기 막 애기 요새 뭐 요리하는 거 막 이렇게 장난감 쭉 놓고 노는 거 좋아하잖아요.
오. 애기만의 주방을 또 만들어줄 수 있고.
네네네. 그런 공간으로 이용하시기 너무 좋은 공간이 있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여기가 복층의 화장실인데요.
네. 네.
복층의 욕실인데 이렇게 커요.
크다.
환기창 나져 있고 건식으로 쓰실 수 있게 세면대 그리고 좌변기 잘 나져 있고요. 샤워 파티션까지 쳐져 있으니까 물튀김 방지까지.
아, 샤워하기에 뭐 충분하네요.
아, 그럼요.
욕조 놔도 되겠네요.
욕조나도 충분합니다. 이 복층의 화장실이 이렇게 널찍하고 좋다?
네.
유레카.
네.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복층의 1번 방입니다.
복층 1번 방은 위에 뻥 뚫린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될 거다.
와, 복층에 그럼 시스템 에어컨이 두 대나 들어간다고요?
두 대나 들어갑니다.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요.
아주.
그래서 완벽한 세대 분리 가능해요.
네.
욕실 있죠, 주방 있죠, 방 2개 있죠, 거실 있죠. 복층은 테라스도 있어요.
그렇죠.
1번 방의 사이즈는 3185에 4529다. 오, 이거는 뭐 사실 1층 안방보다 조금 더 클 수도 있다.
그렇죠.
환기창 저쪽으로 잘 놔져 있으니까 환기 걱정도 없고요. 저희는 그럼 이 복층의 자랑인 테라스로 나가보겠습니다. 여기 입구에서부터 불어오는 공원 바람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 산들 바람이 너무 좋다.
오. 이야, 그림이다, 그림이야.
야, 진짜 가슴이 뻥 뚫린다.
진짜.
여기 테라스 수도, 전기 다 놔져 있고요.
그러네요. 네.
여기서 고기 구워 먹고 주방이 바로 앞에 있으니까 뭐 왔다 갔다 이런 거 요리도 되고 다 돼.
다 돼, 다 돼. 네.
안 되는 게 없는 이 활용도 높은 큼지막하고 호수공원 view를 자랑하고 있는 이번 테라스를 가지고 있는 복층이고요.
진짜. 네.
방 5개, 화장실 2개, 거실 2개 타입인데 분양가가 5억 중반대.
야.
딱 한 세대 남았습니다. 요런 집. 호수공원이 보이고 이런 완벽한 거를 채우기 위해 요거 하나 남았으니까 풀 영상 보시고 이 집이 마음에 든다, 내 눈으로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기회 놓치지 말고 대표번호로 꼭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집프로TV는 모든 저희 구독자님들이 집을 구하는 그날까지 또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